이공이삼 SEDEX 반도체 대전. 네, 저는 지금 ASM 부스에 와 있습니다. 우리 ASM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에이에스엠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 박상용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근로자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ASM 어떤 기업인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에이에스엠은 반도체 팔 대 공정 중 이제 증착이라는 공정에 집중하고 있는 회사로서 네덜란드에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설립되어 오십 년 이상 지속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연구개발, 생산시설을 모두 보유한 몇 안 되는 회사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 세덱스에서 소개하고 싶은 주력 상품이나 기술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최근 반도체 시장은 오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atomic layer 증착이라는 기술이 이 오 나노 이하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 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 에이에스엠이 가지고 있는 회사, 우리 기업만의 특별한 강점, 또 어떤 수요처에서 우리 에이에스엠의 기술을 원하는지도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오 나노 이하의 공정은 이제 한국에서 특장점을 보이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이제 대만이나 이제 미국에서 이제 집중 중인 이제 시스템 반도체, 그 모두, 모든 업계에서 저희가 보유한 atomic layer 증착 기술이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듯이 한국의 연구, 연구센터 그리고 생산기지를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회사입니다.
어, 네, 그런 중요한 기업인 것처럼 향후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가지고 있는 비전이나 목표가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는 매출의 많은 부분을 연구개발에 다시 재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한국에서 연구개발, 연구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메모리 업계에 있어 저희가 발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앞으로 정말 더 같이 반도체 시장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기업이 되길 응원하면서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